안녕하세요. 이태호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광역시 서구 갈마동 소재 수익률이 좋은 리모델링 주택 매매입니다. 건물 전체를 현대식 신축급으로 리모델링하였습니다. 반지층부터 사 층까지 총 다섯 개 층이며 직장인 수요가 많은 투룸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십삼 세대이며 원룸 두 개, 투룸 열 개, 쓰리룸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토지면적 약 육십오 점 일팔 평, 연면적 약 백사십구 점 삼육 평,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오일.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외관입니다. 건물 전체를 리모델링하여 화이트톤으로 깔끔한 느낌의 외관입니다. 반지층과 일 층 방범창도 새로 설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 측면입니다. 주차는 총 네 대 가능하며 주변 흰색 차선에도 주차 가능합니다. 외벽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후면입니다. 본 매물은 대전 단원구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이 아파트, 빌라 등이 밀집되어 있어 치안이 좋고 여러 인프라 접근성이 좋은 동네입니다. 출입구 부분에도 씨씨티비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은 번호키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출입구 내부에서 외부 씨씨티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편함도 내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지층부터 이 층까지 모두 투룸 구조이며 각 층마다 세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단실을 바라보는 씨씨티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든 세대 현관문을 방화문으로 교체하였으며 계단실 난간은 핸드레일을 채택하여 견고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실 창문이 넓어 개방감이 좋습니다. 측면과 천장은 페인트로 마감하여 바닥과 세대 현관문 패턴과 잘 어울리며 추후 유지 보수하기 좋습니다. 삼 층은 쓰리룸 한 개 호실과 원룸 한 개 호실입니다. 사 층은 원룸 한 개, 투룸 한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은 전체 리모델링한 건물로 수익률이 좋은 건물입니다. 실투자 금액은 일억 천오백만 원이며 이자 공제한 순월세는 백오십만 원으로 수익률은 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실투자 금액을 삼억 원대로 늘리셔서 보다 더 안정적으로 운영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의뢰 당시 가격으로 세부 내역은 변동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이자는 변동금리이며 오 점 팔 퍼센트로 책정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까지 거시적인 관점으로 보신다면 금리는 하향으로 판단되며 제시해드린 수익률보다 수익은 더 상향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상승 및 지가 상승분, 고금리 등으로 건물 금액이 수년 전 대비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그만큼 화폐 가치는 하락하였고 실물 자산은 상승하였다는 얘기지요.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금, 펀드, 채권, 주식, 부동산 등 본인에게 맞는 안전 자산에 투자를 잘하셔서 소중한 자산 지키시길 바라며 매수인 분들께서 좋은 위치에 잘 투자하실 수 있도록 중개에 임하겠습니다. 건물 임대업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는 전반적인 운영 프로세스 안내에 도움드리며 주택수 문제로 세금 부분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계시다면 컨설팅도 도움드리겠습니다. 본 매물 이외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도 있으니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